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영향으로 지역 행사와 축제 등이 잇따라 취소되고 있는 가운데 총선을 앞둔 예비 후보들이 SNS 등 온라인 선거전에 나서고 있습니다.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증 때문에 자치단체들이 시민을 대상으로 진행하는 시정설명회를 무기한 연기했습니다. 지역보건소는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증에 대비해 24시간 비상근무체계를 운영합니다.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확산 영향으로 군산 중국 간 여객선 운항이 다시 연기될 전망입니다. 전북도는 중국행 여객선 운항을 오는 11일로 연기한다고 밝혔습니다. 소외된 이웃들에게 기부가 이어질 때마다 눈금이 올라가는 전북 사랑의 온도탑이 목표를 넘어선 107도를 기록하며 역대 최고치로 마감했습니다. 헬로TV뉴스 전북 지금 시작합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헬로TV뉴스 전북입니다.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사태가 예비 후보들의 선거운동 방식을 바꿔놓고 있습니다. 유권자들이 접촉을 꺼리자 거리에서의 대면 접촉 대신 온라인 선거전에 뛰어들고 있습니다. 김담호 기자가 보도합니다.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증으로 각종 행사가 잇따라 취소되자 예비 후보들에게 비상이 걸렸습니다. 유권자들을 직접 만날 기회가 줄어들었기 때문입니다. 거리에서 직접 악수를 건네거나 명함을 나눠줄 분위기도 아닙니다. 그러자 감염병 예방수칙 영상을 제작하는 등 선거운동 방식을 바꾸고 있습니다.
일단 뭐 저희들 입장에서야 지금 주민들을 많이 만나 뵙고 인사를 드리고 또 본인을 많이 알려야 되는 시기이긴 한데, 또 우리 코로나 바이러스의 안전 문제가 중요하기 때문에 또 안전에 또 위생에 해당되는 문제들이 잘 확산되지 않도록 잘 제어되도록 이렇게 만들어야 되는 책무도 있다고 생각합니다.
정부 차원에서 사람이 많이 모이는 곳에는 방문을 자제할 것을 요청하자 온라인상 1인 방송을 시작한 예비 후보도 등장했습니다.
밖에 나가서 하는 선거운동을 굉장히 자제를 하고 있고요. 안에서 유튜브를 촬영해서 지속적으로 올린다든가 전화를 드려서 선거운동을 하는 방법으로 지금 그렇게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예비 후보자들의 어떤 능력이라든가 이런 것들을 검증할 수 있는 기회가 있어야 하기 때문에 TV 토론회가 반드시 활성화돼서 유권자들에게 후보에 대한 정보를 제공을 해야 된다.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접촉을 꺼리는 분위기 때문에 소셜 네트워크 서비스나 문자 메시지 발송을 통해 유권자에게 다가가기도 합니다.
현재로서는 정치활동은 차분하게 휴대전화와 문자메시지 또는 길거리에서 멀리서 인사를 하는 방식으로 정치활동을 최소화하고 있습니다. 최소 단위로 유권자를 만나보는 방식으로 정치활동을 하고 있지만은 아무쪼록 빠른 시일 내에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가 제압되어서 우리 국민들의 편안하고 건강한 생활이 보장되기를 간절히 기원합니다.
현역 예비 후보도 마찬가지로 직접 소통 대신 온라인을 통한 간접 소통 방식을 택할 수밖에 없습니다.
또 큰 행사라든지 모임들이 이렇게 취소가 되고 있어서 또 선거에 임해야 되는 또 우리들 입장에서는 또 자주 만나지 못하는 그런 한계가 좀 있어요. 그래서 뭐 SNS 등을 통해서 또 전화 등을 통해서 좀 알리고 또 지지를 호소하는 그런 방법을 취하고 있습니다.
예기치 못했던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사태가 총선 풍경도 바꿔놓고 있습니다. 헬로TV뉴스 김나호입니다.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증 확진 환자가 늘면서 사람이 많이 모이는 지역 축제나 강연이 줄줄이 취소되고 있고 지자체에선 다중 이용시설에 대한 방역을 강화하고 있는데요. 방역 이후에는 바이러스 전염을 걱정하지 않아도 되는지 전문의에게 들어봤습니다.
네, 지금 알려지고 있는 게 평균 잠복기가 한 3일에서 7일, 그리고 저희가 방역에 적용하는 최대 잠복기가 2주 정도죠. 그러니까 그 시기에 노출되었던 분이라면 이제 환자가 좀 드러날 수 있는 때가 된 것은 맞습니다. 네, 필요한 조치죠. 다만 이제 이게 충분한 정도이냐는 좀 이견이 있는 것 같습니다. 아시다시피 지금 중국의 상황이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자가 후베이성에만 있지 않거든요. 다른 지역에 있는 것 자체가 문제는 아닌데요. 다른 지역에서도 지금 이 역학고리가 확인되지 않은 지역사회 전파자들이 있는 상황이라면 그 내에서 충분한 방역이 이루어지지 못하고 있을 거고, 노출되어서 잠복 상태에 있거나 또는 발병의 가능성이 있는 분들이 여전히 유입될 가능성이 있다라는 점에서 이 조치만으로는 좀 충분치 않을 수 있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네, 일단 이런 열려있는 공간, 그분들이 다녀갔던 길이나 이런 곳을 또 걸어갔다고 해서 그게 전염이 될 가능성은 없거든요. 그래서 그걸 우려하실 필요는 없을 것 같고요. 그분들이 이용하셨던 시설은 그게 확인된 직후에는 폐쇄하고 그 다음에 소독하는 작업을 거칠 겁니다. 소독이 적절하게 이루어졌을 때는 이 감염의 우려는 없기 때문에 그곳이 다시 오픈했을 때 굳이 우려를 갖고 안 가거나 그러실 필요는 없을 것 같습니다. 이게 환경에 따라 너무너무 달라요. 바이러스의 종류에 따라서도 다르고요. 노출되어서 있는 바이러스의 양이 아주 많고 이 바이러스가 오래 생존할 수 있는 온도나 습도의 환경, 그리고 이 노출된 면이 적절하면 꽤 오랜 기간 동안 머물러 있을 수도 있지만, 일반적인 환경에서 호흡기를 통해서 노출되었던 바이러스가 그런 상태에서 존재하기가 어렵거든요. 그래서 대개는 수시간 내지 수일 내에 아무런 방역 조치를 하지 않아도 더 이상 증식할 수 있는 능력을 잃어버릴 거라고 봐요. 그런데 이제 방역을 하잖아요. 그러니까 소독을 하기 때문에 그러면 전염 가능한 것들이 남아있을 거라는 우려를 굳이 갖지는 않아도 될 거라는 거죠. 이 바이러스는 세포 내로 들어가서 그 세포의 이 대사나 증식할 수 있는 이것들을 활용해서 그 안에서 증식을 하는 거예요. 일반적으로 호흡기 바이러스 감염증들이 가을, 겨울, 봄철에 많습니다. 이 시기는 춥고 건조하기 때문에 체온보다 약간 낮은 온도가 형성되는 상기도 이런 곳에서 오히려 바이러스가 세포 내로 들어갔을 때 증식하기가 더 좋아지고요. 사람들이 바깥 활동을 삼가하게 되죠. 집에만 있지 않고 대개는 이제 모여있는 실내에서 활동을 하게 될 텐데, 그러면 이제 모여있는 상황이 많아지니까 바이러스가 쉽게 전파될 수 있는 상황이 생기는 거죠. 사실 지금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의 발병의 처음 시작이 계절적으로 여름이었으면 어땠을까, 이제 이런 추정도 해보거든요. 만약에 그러면 지금보다는 확산의 속도가 좀 늦지 않았을까, 이제 이런 생각도 해요.
지역 곳곳의 이슈 현장만 골라서 찾아가 보는 온라인 콘텐츠 뉴스토리 시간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확산으로 걷잡을 수 없이 퍼지고 있는 각종 루머의 진실을 살펴봅니다. 영상으로 함께 보시죠.
저 사람 바이러스 걸린 거 아니야? 그런 생각이 많이 드니까 너무 무서워요.
불안함이 좀 크긴 하죠.
경각심을 넘어선 공포심에 떨게 만들었지 않았을까 싶어서.
2019년 12월 1일 중국 후베이성 우한시에서 발견돼 12월 12일 최초 보고된 급성 호흡기 증후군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증. 중국 최대 명절인 춘절을 전후로 감염자가 10배 이상 급증하면서 우한시 도시 기능을 완전히 마비시키는 등 사태가 심각해지고 있습니다. 너무나 삽시간이라 이름을 지을 시간조차 없어 우한 폐렴이라고 불렸던 이 감염증은 이제 중국을 넘어 해외까지 퍼지면서 전 세계를 불안에 빠뜨리고 있습니다. 이 와중에 각종 루머들과 가짜 뉴스들도 바이러스처럼 확산되고 있습니다. 국내에서는 29일 동대구역 앞에서 유튜버로 보이는 무리가 방진복을 입고 감염자로 위장한 사람을 잡으러 다니는 몰래카메라를 찍어 경찰이 출동했고, 영국 유명 언론사는 중국 사람들이 박쥐를 먹는다며 한 영상을 트위터에 올렸는데 알고 보니 중국 여행 블로거가 남태평양 섬국가 팔라우의 전통 음식을 먹는 모습이었습니다. 이 밖에도 손소독제와 마스크 품귀 현상, 지역 내 차이나타운과 지역 관광지 침체 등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로 인한 후폭풍이 계속되고 있습니다.
2003년 중증 급성호흡기 증후군 일명 사스가 창궐할 당시 중국을 포함한 전 세계에서 700여 명이 사망했지만 한국은 단 3명만 감염됐습니다. 이 때문에 김치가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증을 예방한다는 속설이 퍼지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는 진실이 아닙니다. 물론 김치에 들어가는 마늘과 고추는 항바이러스의 효과가 있고 면역력을 높여주지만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를 막아준다는 근거는 없습니다. SNS상에선 소금물로 입 헹구기, 정향의 꽃봉오리 섭취 등 민간요법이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를 치유한다는 글이 주목을 끌었습니다. 식초와 한약재 판람근을 섞어 마시면 폐렴을 치료할 수 있다는 소문도 떠돌았지만 이는 감기 치료에 일부 효과가 있을 뿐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치료와는 무관합니다. 현재 중국 보건당국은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자에게 HIV 항레트로바이러스 약물을 사용하겠다고 발표했고 미국 국립보건원은 백신을 개발 중이며 3개월 내로 인간에게 임상실험을 실시하겠다고 밝혔습니다. 멀쩡하던 사람이 갑자기 쓰러집니다. SNS에서 엄청난 화제를 모은 이 영상엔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증상이라는 설명이 붙어 있습니다. 하지만 전문가들은 이는 사실일 가능성이 적다고 말합니다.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에 걸린 사람이 갑자기 쓰러지려면 폐까지 바이러스가 감염되어 산소가 부족해야 합니다. 하지만 이쯤 되려면 이미 일상생활도 불가능할 정도로 어떤 사람도 온전히 걸을 수도 없는 상태라고 합니다. 눈만 마주친다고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가 전염되진 않습니다. 다만 각막을 통해서도 전염될 수는 있습니다. 감염자가 기침을 하게 되면 미세 물방울이 날아가 1에서 2m 이내 사람의 코나 입의 점막, 눈의 각막을 통해 침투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고려대학교 구로병원 감염내과 김우주 교수는 피부를 통해선 바이러스가 들어가지는 않는다. 눈과 코, 입에 있는 점막이 약한 부분이고 눈 안쪽의 점막을 통해서 침투가 가능하다고 말했지만 눈을 바라보기만 해도 옮을 수 있다는 등의 소문은 말도 안 되는 루머라고 일축했습니다. 손 씻기, 손 세정제를 사용해도 소용없다는 말은 거짓입니다. 알코올이 70% 정도 포함된 손 세정제로 바이러스는 죽습니다. 또 흐르는 물에 비누로 30초 이상 손을 씻는 것이 가장 효과적입니다. 알코올 손 세정제를 가지고 다니면서 수시로 손을 씻는 것이 최선의 예방책입니다. 중국 정부는 야생동물 거래를 금지하면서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가 화난 수산시장에서 파는 박쥐에서 비롯됐다고 지난 22일 발표한 바 있습니다.
하지만 24일 국제학술지 란셋에 발표된 연구는 상반된 결과를 내놓습니다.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로 처음 입원했던 41명 중 13명은 우한 해산물 시장과 연결고리가 없었기 때문입니다. 이에 우한시에 있는 국립생물안전연구소가 바이러스 발원지로 의심받고 있습니다. 화난 수산물 시장에서 불과 30여 킬로미터 떨어진 이 연구소는 에볼라 바이러스 등 치료제가 존재하지 않는 가장 치명적인 병원체를 연구하는 시설이기 때문입니다. 과학자들은 이미 3년 전 네이처를 통해 우한의 연구소에서 치명적 병원체가 유출될지도 모른다는 우려를 표시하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정확히 밝혀진 사실이 아직 없는 만큼 조사 결과가 나올 때까지 지켜봐야 할 것 같습니다. 현재 질병관리본부에서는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증에 대한 별도 페이지를 운영하며 올바른 정보를 제공하기 위해 노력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정부는 대국민 메시지를 통해 국민들은 정부를 믿고 걱정하지 말라고 발표하기도 했습니다. 연초부터 전 세계를 떠들썩하게 만들고 있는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증. 사회적 혼란과 피해를 최소화하기 위해서 SNS 가짜뉴스와 루머에 현혹되지 말아야 하겠습니다.
네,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가 빠르게 확산되고 있는 가운데 각종 의혹들도 덩달아 커지고 있는 모습인데요. 정확한 정보 파악과 함께 질병 예방을 위한 우리 모두의 작은 실천과 노력이 필요한 것 같습니다. 유튜브에서 전북방송 검색하셔서 좋아요와 구독 버튼 눌러주시면 우리 지역에 숨겨진 더 많은 이야기를 만나볼 수 있습니다. 네, 다음 뉴스 이어갑니다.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증으로 정부는 물론 지자체도 연일 총력 대응을 벌이고 있습니다. 김제시는 농민 공익수당을 지급하기로 하고 신청을 받고 있는데요. 우리 지역 시군 소식을 정명기 기자가 정리했습니다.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증 때문에 지역사회 여기저기가 다 비상입니다. 남원시는 지난 28일부터 감염병 직통전화인 핫라인을 가동하고 있습니다. 보건소장 중심의 비상방역 대책반에서 남원시장이 총괄하는 재난안전대책본부로 전환했습니다. 현재 보건소는 24시간 비상근무체계를 유지하며 마스크 13,000여 개를 읍면동을 통해 긴급 배포한 상태입니다. 시민을 대상으로 진행하는 시정설명회는 무기한 연기했습니다.
코로나 예방을 위한 선제적 대응으로 감염병 유입을 사전에 차단하고 확산 방지를 위해 노력하겠습니다.
고창군 홈페이지가 6년여 만에 새롭게 단장했습니다. 소셜미디어와 연계 기능이 확대됐고 홈페이지는 물론 모바일 기기에서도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도록 바뀌었습니다. 고창을 대표하는 관광지 9곳을 스토리텔링 기반의 콘텐츠로 게재했고 지역 소식과 생활 정보를 한눈에 볼 수 있는 코너도 만들었습니다. 고창군은 홈페이지 사용자의 관심과 참여를 높이기 위한 행사를 2월 초쯤 진행할 계획입니다.
앞으로도 고창의 변화하는 다양한 이야기를 담아 늘 새로운 볼거리와 즐거움을 줄 수 있는 콘텐츠를 개발, 관리하겠습니다.
김제시는 농민 공익수당이라는 이름으로 연 60만 원을 지급하기로 했습니다. 1월 1일 기준으로 2년 이상 전라북도에 주소를 둔 농업경영체 등록 농업인으로 1000제곱미터 이상 농사를 지어야 신청할 수 있습니다. 자신의 주민등록 주소지 읍면동 사무소로 4월 30일까지 신청하면 되고 지역화폐인 김제사랑 상품권으로 지급될 예정입니다. 헬로TV뉴스 정명기입니다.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확산 영향으로 군산 중국 간 여객선 운항이 다시 연기될 전망입니다. 전북도는 군산항과 중국 산둥성 스다오항으로 가는 여객선의 운항을 오는 11일로 다시 연기한다고 밝혔습니다. 당초 지난 2일 운항을 재개하려다 이틀간 한 차례 미뤘으나 이를 또다시 연기한 겁니다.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증 확산을 막기 위해 당분간 승객 운송은 하지 않고 화물만 운반하기로 했습니다. 운항 횟수도 매일 왕복 1회에서 화요일과 목요일, 일요일 왕복 1회로 대폭 줄이기로 했습니다. 소외된 이웃들에게 기부가 이어질 때마다 눈금이 올라가는 전북 사랑의 온도탑이 목표를 넘어선 107도를 기록하며 역대 최고치로 마감했습니다. 전북 사회복지 공동모금회 사랑의 열매는 올해 역대 최고치인 83억 7천만 원을 모금했다고 밝혔습니다. 전북 사랑의 온도탑은 지난 1999년 캠페인이 시작된 이래 21년 연속 100도를 달성하게 됐습니다. 이번 모금에서는 기업 기부가 큰 폭으로 늘었던 것으로 파악됐습니다. 지난해 22억 1천만 원이던 기업 기부액은 올해 28억 2천만 원으로 증가했습니다. 정읍소방서는 신임 소방공무원 5명을 대상으로 오는 28일까지 4주 동안 현장 실습 교육을 합니다. 이번 교육은 신규 임용 예정 교육생들이 소방학교에서 배운 실무 교육을 바탕으로 화재와 구조, 구급, 행정 업무 등 다양한 실무 경험을 쌓아 현장에 즉시 투입 가능한 인재 양성을 위해 마련됐습니다. 교육생들은 정읍소방서 4개 안전센터에 배치돼 화재와 구조, 구급, 행정 업무를 일주일씩 순환 교육합니다.
날씨와 생활입니다. 수요일 전북 지역 대체로 흐리고 새벽 한때 눈이 오다가 오전부터 맑아지겠습니다. 기온은 큰 폭으로 떨어져 매우 춥겠습니다. 낮에도 대부분 영하권을 보이겠는데요. 건강관리 신경 쓰셔야겠습니다. 수요일 아침 최저기온은 영하 9도, 낮 최고기온은 1도를 보이겠습니다. 자산 누리적 날씨입니다. 아침 최저기온은 임실이 영하 9도, 김제와 남원, 순창, 정읍이 영하 7도, 부안이 영하 6도, 고창이 영하 5도로 예상됩니다. 낮 최고기온은 김제와 부안, 정읍, 고창이 영하 1도, 순창과 임실이 0도, 남원이 1도를 보이겠습니다. 다음으로 생활지수입니다. 수요일 전북 지역 대체로 흐리고 새벽 한때 눈이 옵니다. 빨래나 세차는 다음으로 미루시는 게 좋겠습니다. 또 기온이 많이 떨어지는데요. 난방은 꾸준히 하는 게 좋겠습니다. 이어서 주간 날씨 살펴봅니다. 이번 주는 고기압의 영향으로 대체로 맑은 날이 많겠습니다. 기온은 평년과 비슷하거나 높겠습니다. 이어서 우리 지역 바다 날씨 살펴봅니다. 전북 북부 해상 구름 많고 오전 한때 눈이 오겠고 전북 남부 해상은 흐리고 오전 한때 눈이 오겠습니다. 오후에는 구름 많겠습니다. 바다의 물결은 전북 북부 1에서 3m, 전북 남부는 2에서 4m로 높게 일겠습니다. 항해나 조업하는 선박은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날씨 전해드렸습니다. 헬로TV뉴스 전북, 오늘 저희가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저희는 언제나 지역 주민 여러분 곁에 있겠습니다. 함께해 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